안녕하세요. 차승진 전문가입니다. 저 오늘 영상에서는 우리 솔라나 코인의 일봉상 그리고 분봉상 차트 분석의 내용들을 좀 점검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지난 비트코인 반감기가 끝나고 삼십만 원이 넘었던 솔라나 코인이 약 구십 퍼센트 정도가 무너졌습니다. 그리고 이제 바닥에서 대량 거래를 터뜨리면서 물량을 받아낸 주체들이 가격을 어디까지, 예, 삼만 오천 원 수준과 그리고 칠월달 네, 대략 사만 원 수준까지의 상승을 만들었으나 저는 여기서 물량 정리가 끝났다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본격적인 시세는 내년 비트코인 반감기가 도래하는 팔 개월 뒤까지는 엄청난 폭등이 나오게 될 것이다 라고 보고 있고, 그 관점에서 이 눌림목 구간에서는 여러분들이 어디서 거래가 많이 이루어졌는지, 그리고 그 돈 들어온 캔들의 눌림목을 깨지 않을 경우에는 저점 매수 기회로 여러분들이 활용해서 예, 타점 예, 분석 활용 그리고 수익 실현 기회 많이 만들어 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솔라나 코인 홀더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하셔서 솔라나 코인에 대한 큰 그림에서의 목표가 그리고 분봉상 단기 전국점에 대한 내용들 체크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차트 분석 내용으로 넘어가기 전에 제가 요즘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어떤 종목들을 추천을 드리고 있냐면, 네, 돌파 자리에서의 단기 시세 노려볼 수 있는 코인들, 그리고 돈 들어온 캔들의 눌림목에서 반등 나오는 자리에 위치해 있는 코인들을 선별해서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팔월 이십육일 토요일 오후 네 시 사십육 분에 오늘의 코인으로 추천드렸던 캐리 프로토콜의 차트 잠깐 보도록 하면은, 자, 이런 식으로 자, 오 점 이 원의 바닥에서 이제 미리 이제 선점을 진행을 했고요. 자, 과대낙폭 구간이라고 저는 이제 판단을 했습니다. 과거에 돈이 강하게 들어왔다. 거래량이 강하게 터졌다. 근데 그 가격까지 눌림목까지 저점을 다져 나가고 있는 모습에 제가 미리 매수를 권고드렸고, 그리고 오 점 이 원 매수가 대비 오 점 칠 원 목표가 초과 달성하면서 십 퍼센트 이상, 십 퍼센트 이상의 투자 수익을 하루 만에 네, 또 챙겨 드릴 수가 있었는데요. 어, 오천만 원을 투자를 했다면 십 퍼센트면은 오백만 원 수익이고요. 이천만 원 투자했다면 십 퍼센트면 하루 만에 또 이백만 원 수익이니까, 어, 여러분들에게 꾸준하게 이런 타점들 선별해서 네, 타점 잡아드리고 있고, 그리고 이제 팔월 이십삼일 수요일에는 하이파이 코인, 제가 네, 수요일 밤 열한 시경 하이파이 코인을 오백십 원에 이제 추천을 드렸는데요. 팔월 이십삼일에 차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이파이 코인의 차트를 보면은 팔월 이십삼일 자, 밤에 추천을 드렸어요. 요, 요 자리에서. 자, 요 구간에서 이제 추천을 드렸고, 자, 과거에 돈 들어왔다. 근데 그 돈 들어온 시세를 낙폭을 확대하고 다시 이 매물대를 돌파하는 자리에서 추천을 드렸고, 또 하루 만에, 하루 이틀 만에 십 퍼센트, 그리고 더 나아가서 육백육십 원까지 약 삼십 퍼센트 정도의 투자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뭐 삼천만 원 투자했다면 삼, 뭐 삼십 퍼센트 수익이면 구백만 원 정도의 일당을 또 챙길 수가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여러분들이 거래량 없는 자리에서 거래량 없이 바닥을 그냥 이렇게 조정받는 구간에서 매매하는 게 아니라 세력들이 가격을 끌어올리고 그 끌어올리는 과정에서의 타점을 잡아서 단기 시세를 노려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제가 매일매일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오늘의 코인 추천 타점들 선별해서 공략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께서는 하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육사사삼 칠사팔삼 번호로 숫자 일 번 대한민국 일 등을 의미하는 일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시면 제가 네, 오늘의 코인 추천 종목을 문자로 여러분들께 문자로 답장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이파이 코인 전에는 제가 또 어떤 코인을 추천드렸냐면요. 또 엘프 코인을 추천을 드렸습니다. 자, 팔월 이십일일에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추천드렸던 엘프 코인 삼백팔십 원에 공략을 했고요. 자, 차트 보면서 한 번 더 복귀를 해보면은, 자, 엘프코인 팔월 이십일일 어디서? 이 눌림목에서 과거의 시세를 반납하고 이중바닥에서 W자 반등을 예상하면서 접근을 했고, 하루 만에 또다시 플러스 십 퍼센트 수익으로 마무리가 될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저점을 높여나가는 우상향 추세 구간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매물대를 돌파하는 돌파 자리에서의 추가 상승 혹은 빠졌다 반등할 때 재공략 타점에 대한 내용들도 계속해서 선별해서 공략해드릴 예정이니까요. 하루에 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 꾸준하게 단타 수익 챙기면서 한 달에 월 최소 천에서 삼천 이상 투자 수익 만들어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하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육사사삼 칠사팔삼 번호로 숫자 일 번 문자 남겨주시고요. 여러분들 개별 보유 중인 코인들에 대한 상담도 필요하신 분들께서는 반드시 문자 남기셔서 쳐낼 종목은 쳐내고 교체할 종목들은 교체해서 계좌 복구 빠르게 계좌 수익 만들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이제 본 내용으로 돌아와서, 자, 솔라나 코인의 돈이 어디서 들어왔느냐. 자, 과거에 대략 이만 천 원 위로 대량 거래가 터졌고요. 그리고 과거의 지지라인 때였던 가격 얼마입니까? 자, 이만 오천 원 가격 위로 또다시 대량 거래 터뜨리면서 지금까지 이만 오천 원 가격을 한 번도 이탈한 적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 시점 우리 이만 칠천오백 원 기준, 과거에는 지지선이었으나 이만 오천 원을 깨고 다시 이만 오천 원을 돌파하면서의 큰 시세 분출한 캔들의 눌림목 구간에서는 많이 조정받은 것에 대한 기술적 반등이 있을, 믿, 있을 거라는 믿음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저점 매수 베팅하고 기술적 반등 들어올 때 익절 수익 실현 관점으로 접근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일봉상 큰 그림에서 자, 박스 상단인 삼만 오천 원 가격, 그리고 최근에는 삼만 오천 원보다도 낮아졌으니까 대략 한 삼만 삼천 원에서 삼만 오천 원 가격을 우리 솔라나 코인의 반등 구간 일 차 목표가 대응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자리 뚫어내면 사만 원 가격 저항대 체크하시고, 자, 삼만 삼천 그리고 사만 원 매물대를 돌파했다. 그러면 자, 우리 솔라나 코인의 큰 그림에서의 추가 목표가는 개인적으로 네, 삼 차 오만 오천 원 가격, 그리고 오만 오천 원 매물대를 뚫어낸다. 그러면 추가 상방 어디까지? 이 에, 과거의 지지라인대를 이탈한 구만 오천 원까지도 예, 여러분들 추가 폭등 노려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재 바로 구만 원까지 폭등하기는 어려워요. 허나 내년에 비트코인 반감기라는 빅 이벤트가 예정이 되어 있고, 그때까지 주요 매물대 돌파하면서의 오만 오천 원 매물대를 강한 거래량으로 돌파한다면 그때는 추가 상방 구만 오천 원까지 열려 있으니까 우리 솔라나 코인 물려 계신 분들께서도 오늘 이야기 드린 밑으로 이만 오천 원 부근을 깨지 않고 반등하는 타점을 추가 매수와 저점 매수 기회로 활용하시고, 반등 구간에서 삼만 오천, 삼만 오, 삼만 삼천, 삼만 오천, 그리고 추가 상방 사만 원, 오만 오천 원, 그리고 구만 오천 원까지의 추가 폭등 시세 노려보시면서 익절 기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오늘 솔라나 코인에 대한 일봉상의 차트는 제가 간단하게 좀 마무리를 했고요. 자, 한 시간 분봉상의 차트를 보더라도 자, 이만 오천 원 가격대를 이제 과거에 이탈했는데 그 자리를 다시 돌파했고, 그리고 그 자리를 깨지 않고 지금 네, 눌림목까지 낙폭을 확대한 자리니까요. 자, 과거에 돈 들어왔었던 캔들 이만 칠천오백 원 밑으로 조정 시 이만 오천 원 가격에서의 반등을 예상하면서 눌림목 구간 물량 확보하고 쪽 반등 들어왔을 때 삼만 삼천, 삼만 오천, 그리고 추가 상방 사만 원까지 여러분들이 구월달 우리 오늘 이야기 드린 핵심 지지와 저항대를 잘 활용해서 저점 매수 꺾일 때 고가 매도, 눌렀다 반등하면 재공략, 목표가 꺾이면 매도, 돌파하면 어디까지 오만 오천 원까지 추가 상방 노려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렇게 오늘 솔라나 코인에 대한 분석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솔라나 코인의 홀더분들께서는 하단에 보이는 번호로 일 번 문자 남기셔서 솔라나 코인에 대한 실시간 전략들도 소통방에서 업데이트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수익코인처럼 팔월 십구일 우리 수익코인으로 이제 수익을 챙긴 것처럼, 네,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어, 좀 꾸준하게 좀 단타 수익 챙길 수 있는 타점들을 계속해서 제가 선별을 해드리고 있고요. 자, 이제 문자로도 추천을 드리고 있지만, 어, 조금 더 오십 퍼센트, 백 퍼센트씩 좀 폭등 노려볼 수 있는 코인들에 대한 정보는 제가 또 소통방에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팔월 십구일 수익코인이 육백팔십육 원에 이제 제가 공략하는 걸 공고 드렸었는데, 자, 요 자리에서 이제 추천을 드렸고 하루 만에 또다시 단타 수익 실현의 기회를 노려볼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돈 들어온 캔들의 눌림목에서는 또다시 저점 매수해서 수익 챙기고, 빠지면 또 저점 매수 통해서 또 수익 챙기는 이런 전략들을 계속해서 좀 함께 만들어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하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일 번이라고 문자 남기시고, 자, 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단타 수익 챙기는 것도 중요하지만, 자, 오십 퍼센트, 백 퍼센트씩 크게 수익 낼 수 있는 코인들에 대한 타점들, 대응 전략들 계속해서 공부해 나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저희 구독자분들과 같이 자, 암호화폐 시장에 대한 이슈들, 그리고 경제 이슈들, 주요 호재와 일정들 정리해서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에 대한 부분들까지 실시간으로 점검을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어, 암호화폐로 여러분들 큰 인생 역전에 부를 이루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비트코인 반감기까지 대략 이백사십 일 정도, 팔 개월 정도의 시간이 남았으니 팔 개월 동안 단타 대응하고 매집해 나갈 코인들은 바닥에서부터 천천히 매집해 나가시기 바라겠고, 시간을 팔 개월 동안 기다리는 동안 손가락만 빨고 있을 수는 없으니까 단타 종목들, 추천드리는 종목들 같이 매매하셔서 하루에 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 꾸준하게 단타 수익 만들어 가시면서 계좌 승진 기회들 함께 만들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우리 네, 암호화폐로 월 최소 천에서 삼천 이상 투자 수익 만들어 드릴 자신 있으니까 하단의 번호로 숫자 일 번이라고 문자 남기셔서 물려있는 종목들 탈출하시고 수익 많이 많이 계좌 승진 이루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